해외 쪽은 제휴 마케팅에 대한 니즈라던가 비즈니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나요?
음, 아, 엄청 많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제 제휴 마케팅의 장점이라고 하면 본인이 아이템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도 어떤 다른 남이 만들어 놓은 제품, 퀄리티 좋은 제품을 판매하는 중간 세일즈맨 역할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당연히 뭐 수익성은 직접 자신의 제품을 파는 것보다 낮을 수 있겠지만 그 제품을 만드는 노고와 판매 후에 CS 과정이 아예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판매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확장성도 좋고 스트레스도 낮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마케팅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affiliate 마케팅이라고 영어로 뭐 구글이나 구글 트렌드나 검색해 보면은 검색량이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그게 인기가 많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접근도 쉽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
그만큼 당연히 해외에서 인기 있는 모델인데 뭐 우리나라에도 있겠지만 해외에도 클릭뱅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수십만 개의 아이템들이 있고 이걸 팔았을 때 얼마의 커미션이 떨어진다라는 게 상세하게 나와 있고 다 집계가 되고 몇 개가 팔렸는지 전환됐는지 이제 그런 것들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 활성화된 시장이다.
네네.